융합 현황. 요거는 저희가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시범 조사를 시작해 봤고요. 어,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 년, 이 개년에 걸쳐서 본조사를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벌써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도 되면은 여섯 번째 이제 융합 현황을 조사하고 있는데요. 현재 저희가 아마 융합으로 등록되어 있는 학과가 이백삼십오 개 교, 아, 이백삼십오 개 학과 정도가 융합 속성을 가진 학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어, 이 융합이 뭔지 되게 개념 이해 때문에 좀 어려워하시고, 저희도 사실 처음에 이 개념을 정의하고 조건을 만들고 이런 거를 하는데 되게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좀 어렵게 다가갈 수도 있지만 융합학과가 한마디로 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어, 좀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만약에 이제 짬짜면이 있어요. 아니면 짬볶밥, 뭐 탕볶밥 요즘에 많죠. 짬짜면은 융합학과일까요? 아닐까요? 융합학과일까요? 아닐까요? 마이크 키셔도 돼요. <laughs> 마이크를 키시고 대답하셔도 되는데, 짬짜면 같은 경우에는 융합학과일까요? 그러면 짜파구리는 융합학과일까요? 짬짜면은 짬뽕과 짜장면이 각각의 그릇에 이제 하나의 그릇이지만 각 칸이 분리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각각의 맛을 해치지 않죠. 그래서 짬짜면은 저희 교육 편제단위 상에서는 개념적으로는 복합의 학과다라고 봐요. 그런데 짜파구리, 짜파구리는 너구리랑 짜파게티 스프 섞어가지고 맵고 짜고 달고 이런 맛이 나죠. 너구리 맛도 아니고 짜파구리 맛도 아니에요. 뭔가 그 중간 지대의 어느 부분에 맛이 있어요. 그런 학과는 융합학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교육 편제 단위가 뭔가 뭔가 계열들이 좀 여러 가지로 합쳐져 가지고 좀 새로운 맛이 났어. 자연과학 계열과 공학 계열의 어, 학과가 합쳐져 가지고 뭔가 새로운 분야가 창출이 됐어 라고 하면은 융합학과로 입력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비율 조건이라든지 세부 조건은 아래를 확인하시면 되는데, 주계열은 무조건 하나가 존재해야 되고요. 부계열은 하나 이상에서 세 개까지, 그래서 총 네 개의 어, 계열까지 융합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거에 따른 각각 비율 조건 확인하시고요. 융합으로 입력을 할 때는 반드시 세 개 이상의 융합학과, 짜파구리 맛을 내는 학과, 아, 아, 그러니까 교육과정, 짜파구리 맛을 내는 교육과정이 세 개 이상 또는 전체 교육과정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소계열단의 융합, 그 결합은 융합으로 보지 않아요. 중계열 이상의 단위에서 학문 단위 간 결합이 있을 때 저희가 융합으로 봅니다. 그래서 융합에 대한, 어, 개념 정의와 그 다음에, 어, 입력 조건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요거는 이제 해당이 있으실 때 요 내용 조건을 세세하게 좀 살펴보셔서 학과랑 상의해서 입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계열, 어, 융합된 계열 중에 가장 큰 비율을 차지하는 계열 퍼센테이지로 이제 입력을 하시고요. 부계열 세 개까지 등록 가능하고, 비율은 각각의 부계열 비율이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되고 모든 계열의 비율의 합이 백이 돼야 된다. 비율 기준은 융합 정의 및 조건을 참고하셔라. 여기까지 융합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조사한 내용이 이제 어디로 가느냐? 저희 대학 교육편제단위 학과정보 조사 결과를 직접 연계하는 기관이 두 군데가 있어요. 저희 대교협의 이제 공시센터, 공시로, 대학 정보 공시로 직접 연계가 되고요. 그 다음에 교육개발원의 고등교육 통계에는 저희 표준분류에서 직접적으로 학과를 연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월, 시월 고등통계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월 통계조사 하기 전에 한번 저희 상반기 조사 마치고 연계를 하고, 또 사월 통계조사 하는 경 중에도 계속 저희 쪽에도 수정이 일어나니까 수정되는 정보가 끊임없이 계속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시월 달에도 또 저희가 정보를 연계를 하고 있고요. 직접 연계를 하고 있고, 장학재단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공시로 연계한 게 공시에서 장학으로 넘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 조사 끝나고 바로 삼월에 등록금 통계조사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등록금 통계조사에 학과가 없어 라고 하면은 표준으로 올 게 아니라 우선 공시를 확인하세요. 공시에 그 학과가 깔려 있는지, 학과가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공시에도 없어. 그러면 표준 분류로 이제 문의를 하셔서 표준에서 학과를 만들어서 그거를 어, 다시 공시로 넘기고 공시가 다시 장학재단으로 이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조사 결과가 이렇게 연계가 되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계를 하고 있고 조사 결과가 확정돼서 한번 연계되고 나면 그거를 수정해서 다시 연계하는 게 힘들고 또 시간이 걸리고 통계조사 기한은 정해져 있는데 어, 이 학과 정보 하나가 잘못됨으로 인해서 쭈루룩 입력을 못하는 정보가 되게 많기 때문에 어, 학과 정보를 처음부터 세팅을 잘 해주시면 좋다라고도 한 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